안녕하세요. 더 드라이브 리포트입니다. 오늘은 경차 시장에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스즈키 S-프레소의 2026년형 모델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S-프레소는 소형차지만 실용성과 효율성을 모두 갖춘 모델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2026년형 S-프레소는 기존보다 더 세련된 외관과 업그레이드된 기능을 통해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외관 디자인은 작지만 강한 이미지를 강조하며 컴팩트 SUV 스타일로 더욱 역동적인 전면 디자인을 채택했습니다. 새로운 LED 헤드램프와 리디자인된 프론트 그릴, 그리고 범퍼 하단의 실버 skid plate가 조화를 이루며 차량의 존재감을 높였습니다. 측면에서는 블랙 cladding과 함께 새롭게 디자인된 14인치 알로이 휠이 적용되어 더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후면부도 리어 램프와 범퍼가 새롭게 바뀌어 전체적인 디자인 완성도가 향상되었습니다. 실내 공간은 콤팩트하지만 꽤 넉넉한 느낌을 주며 인도와 파키스탄 등지의 도심 환경을 고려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인테리어는 단순하지만 기능적이며 새롭게 개선된 대시보드 디자인과 함께 8인치 스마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모두 지원합니다. 센터 클러스터는 운전자 중심의 설계로 배치되어 있으며 디지털 계기판도 적용되어 시인성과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실내 소재는 여전히 하드 플라스틱 위주이지만 마감 품질은 이전 모델보다 향상되었으며 가죽 커버 스티어링 휠과 전동식 윈도우 등 편의 사양도 다양하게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공간은 성인 2명이 충분히 앉을 수 있을 만큼 넓고 239리터의 트렁크 용량도 데일리 카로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Powertrain은 1.0리터 3기통 K10C 듀얼 제트 엔진이 장착되었으며 최대 출력은 약 67마력, 최대 토크는 약 89Nm입니다. 변속기는 5단 수동 변속기와 MT 자동 수동 변속기 두 가지가 제공되며 연비는 복합 기준 약 24km/L로 매우 우수한 편입니다. 도심 주행이나 장거리 이동에서도 부담이 적고 경차 특유의 민첩한 핸들링과 함께 가벼운 차체 덕분에 초보 운전자들에게도 추천할 만한 모델입니다. 서스펜션은 프론트 맥퍼슨 strut, 리어 torsion beam 방식이 적용되어 기본적인 승차감을 유지하며 브레이크 시스템은 프론트 디스크, 리어 드럼 방식으로 안정적인 제동력을 제공합니다.
안전 사양도 눈에 띄게 강화되었습니다. 듀얼 에어백, ABS, EBD는 물론 후방 주차 센서와 high speed 알림 시스템, front seat belt reminder 등 다양한 기본 안전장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상위 trim에서는 rearview 카메라와 ISOFIX 아동 시트 고정장치도 포함되어 가족 단위 고객에게도 적합한 구성입니다. 가격은 지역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기본형은 약 800만원부터 시작하며 상위 trim은 약 1100만원 수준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파키스탄, 인도 등에서는 다양한 trim과 옵션 구성을 통해 소비자 선택의 폭을 넓히고 있으며 경쟁 모델로는 르노 퀴드, 현대 센트로, 다츠고 등이 있습니다. 특히 유지비와 연비면에서 강점을 보이며 저렴한 가격과 실용적인 구성 덕분에 신차 구매를 고려하는 첫차 소비자 좌석 공간은 성인 2명이 충분히 앉을 수 있을 만큼 넓고 239리터의 트렁크 용량도 daily car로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Powertrain은 1.0리터 3기통 K10C dual jet 엔진이 장착되었으며 최대 출력은 약 67마력, 최대 토크는 약 89Nm입니다. 변속기는 5단 수동 변속기와 MT 자동 수동 변속기 두 가지가 제공되며 연비는 복합 기준 약 24km/L로 매우 우수한 편입니다. 도심 주행이나 장거리 이동에서도 부담이 적고 경차 특유의 민첩한 핸들링과 함께 가벼운 차체 덕분에 초보 운전자들에게도 추천할 만한 모델입니다. 서스펜션은 front 맥퍼슨 strut, rear torsion beam 방식이 적용되어 기본적인 승차감을 유지하며 브레이크 시스템은 front 디스크, rear 드럼 방식으로 안정적인 제동력을 제공합니다. 안전 사양도 눈에 띄게 강화되었습니다. 듀얼 에어백, ABS, EBD는 물론 후방 주차 센서와 high speed 알림 시스템, front seat belt reminder 등 다양한 기본 안전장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상위 trim에서는 rearview 카메라와 ISOFIX 아동 시트 고정장치도 포함되어 가족 단위 고객에게도 적합한 구성입니다. 가격은 지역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기본형은 약 800만원부터 시작하며 상위 trim은 약 1100만원 수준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파키스탄, 인도 등에서는 다양한 trim과 옵션 구성을 통해 소비자 선택의 폭을 넓히고 있으며 경쟁 모델로는 르노 퀴드, 현대 센트로, 다츠고 등이 있습니다. 특히 유지비와 연비면에서 강점을 보이며 저렴한 가격과 실용적인 구성 덕분에 신차 구매를 고려하는 첫차 소비자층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2026년형 S-프레소는 이전보다 훨씬 더 다듬어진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추고 있어 도심형 라이프스타일에 최적화된 모델입니다. 오늘도 더 드라이브 리포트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흥미로운 자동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